안녕하세요. 청년기술사 서울홈케어 기술창업센터입니다. 오늘은 LG 칸 위너 분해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부 판넬 탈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부 판넬 탈거할 때는 위쪽 부분이 앞으로 나오기 때문에 위를 잡고 내 손가락을 이용하고 엄지손가락을 위쪽 상부 판넬을 받쳐주시고 천천히 이렇게 눌러서 당기시면 되고 쉽게 탈거가 가능합니다. 하부 판넬을 탈거한 이후에는 상부 판넬, 겉판넬을 탈거를 해야 되거든요. 겉판넬 탈거하기 위해서 상부에 있는 피스 확인하러 올라가겠습니다. 자, 위에 올라오면 피스가 5개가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모두 풀어줍니다. 자, 모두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모두 풀어주고 내려옵니다. 자, 위에 있는 피스 5개를 모두 풀어주고 나서 이제 전면 판넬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 케이블 제거해야 돼요. 이 케이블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 PCB 뚜껑을 열어야겠죠? 자, 하나를 빼고 파워 이쪽을 열어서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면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 살짝 들어 올리면 빠집니다. 보통 피스는 PCB 뚜껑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고요. 자, 위로 올라가는 케이블들을 이제 추려야 되거든요. 자, 전면 판넬 위로 올라가는 케이블들이 보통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선로를 잡고 이렇게 하나씩 따라가서 위로 올라가는 것만 살짝 누르면 톡 소리가 나면서 당기면 빠져요. 이쪽도 누르고 당기면 이렇게 빠지고요. 여기 마찬가지로 누르고 누르면 톡 소리 나면서 살짝 위아래로 당기면 빠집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누르고 당기고 누르면서 당기고 올라가는 케이블들을 모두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다 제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전면 판넬을 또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 양쪽에 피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두 개를 풀어줍니다. 하나, 둘. 자, 전면 판넬을 제거를 해봅니다. 밑으로 살짝 밟아주고요. 양쪽 이렇게 살짝만 들어 올려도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자, 전면 판넬에는 케이블이 하나가 연결되어 있죠. 이상하지 않도록 잘 제거를 해줍니다. 자, 이제 팬모터가 달려있는 쪽이 이제 보이게 되는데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이걸 풀어줍니다. 하나, 둘, 풀어주고요. 여기도 하나, 네, 여기도 둘. 총 4개의 피스를 풀어줘야 됩니다. 둘, 둘, 이 두 군데를 풀어줘야 살짝만 들어 올려줘. 이렇게 그러면서 한 번에 빼지 마시고 천천히, 혹시라도 케이블들이 걸렸을 수도 있으니까 좀 천천히 제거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은 열교환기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자, 다음은 먼지 필터를 제거하겠습니다. 먼지 필터는 이렇게 라운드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향을 이런 식으로 비스듬히 빼시면 자연스럽게 빠지게 되고요. 제품마다 여기 이렇게 필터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살짝 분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분해는 다 됐고 이제 PCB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PCB 제거를 위해서는 PCB의 모든 잭들을 분리를 시켜줍니다. PCB를 달고 세척하는 경우도 있지만 안전을 위해서 제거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PCB를 고정하고 있는 피스가 이 안쪽에 있거든요. 자, 이거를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접지 분리를 해줍니다. 접지 볼트는 다시 살짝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살짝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쪽 후크 방식이 밑에 있어서 밑에 이렇게 걸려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당기면서 위로 이렇게 들어주시면 아주 쉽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빼시다가 이게 지금은 교육용이라서 전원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전원 케이블까지 이렇게 당겨가지고 좀 여유가 있다면 멀리 멀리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쪽을 제거하셔도 됩니다. 일단 제거해봤습니다. PCB까지 다 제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분의 케이블들은 또 혹시나 물이 안 들어가지 않도록 살짝 꺾어서 이렇게 잘 보관하시고요. 옵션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쪽에 있고 이렇게 센서들도 이렇게 있는데, 이 밑에 쪽은 좀 아무래도 물이 들어갈 위험이 있으니까 이것도 제거를 해줍니다. 그래서 잘 보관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PCB 쪽 탈거가 끝났습니다. 자, 다음은 뒤쪽. 이 칸 모델은 먼지 커버가 이렇게 커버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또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오시면 보통 현장 가면 뒤쪽에 공간이 여유가 많이 없어서 이거를 생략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저희는 교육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탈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피스가 두 개가 있죠. 자, 아래쪽 피스를 제거합니다. 제거를 하고요. 다시 앞으로 와서, 자, 앞으로 와서 앞쪽에 이 냉각기를 잡아주는 곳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군데가 있거든요. 자, 요 네 군데의 피스를 제거해 줍니다. 냉각기에 있는 피스를 제거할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찍혀서 가스가 셀 수가 있으니 조심하셔서. 자, 여기까지. 자, 피스를 하나, 둘, 셋, 네 개를 제거해 주시고요. 뒤쪽으로 오셔서 아까 하나, 둘, 이쪽 두 개를 제거하세요. 총 6개 피스를 제거하시고요. 뒤쪽으로 그대로 수평을 유지해서 뒤쪽으로 그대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지그재그를 해서 냉각팬을 잡아주시면서 뒤쪽으로 천천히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는데, 온도 센서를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고, 냉각핀만 이렇게 남아있는 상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상태에서 세척을 진행하시면, 자, 냉각핀은 이제 세척할 때는 이게 좀 흔들리니까 조심스럽게 이거 잡아준 상태에서 가제를 씌우시든 해서 세척을 진행하시고, 전체적인 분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제 지금부터 세부 파츠 분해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풍팬 내부 판넬을 지금부터 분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들 일단 정리를 좀 해줘야겠죠? 케이블 정리할 때는 하나씩 그리고 피스를 모두 풀어줍니다. 하나, 둘, 피스에 숨어 있어요. 또 이쪽에 셋, 또 가운데 넷, 이쪽에 하나 또 있고요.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의 피스를 모두 제거를 해주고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세워서 옆에 보면 이제 후크가 있거든요. 이 후크를 이런 얇은 드라이버나 리무버로 살짝 이렇게 들어주시고요. 반대편도 역시 이렇게 해서 살짝 들어주시면 얘가 쉽게 탈거가 됩니다. 자, 이쪽 뒤쪽 판넬인데 이 부분은 별 다른 게 없으니 바로 물 세척으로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팬 모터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팬 제거를 하기 위해선 자, 육각 너트를 풀어야 됩니다. 이 방향이 많이 헷갈리실 수 있는데 항상 풀을 때는 기본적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살짝 이런 식으로 풀어줍니다. 잡고 이렇게 돌리시면 아주 쉽게 제거가 되고요. 요 너트는 잃어버리지 않도록 잘 보관해 주고요. 자, 뺄 때는 부드럽게 좌우로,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해서 제거를 해줍니다.
이 팬은 섞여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모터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터 분리하기 위해서 모터 커버를 분리시켜줘야 하는데 피스 4개를 풀어줘야 되는데, 그 전에 이쪽에 보시면 케이블을, 모터를 쉽게 분리하기 위해서 케이블을 미리 정리를 해줍니다. 자, 위쪽으로 가는 모터 케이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가는 모터 케이블 서로 달라요. 빨간색이랑 흰색. 이 부분은 확실히 분리를 해 두시고, 그 다음에 피스를 제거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하고 커버를 분리하고요. 그 다음에 모터를 분리합니다. 케이블을 이쪽에서 넣어주면서 당기고 너무 무리하지 않게 그래서 모터를 제거해 주시고요. 이거는 위쪽에 있는 모터입니다. 위에 있는 모터. 지금 레드라고 써있죠? 이 레드라고. 이 레드를 잘 보시고 나중에 조립할 때 이 빨간색 잭을 확인하시면서 이쪽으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있는 모터를 분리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피스 4개를 해주시고요. 커버를 벗기고, 자, 여기에는 자, WHT, 화이트죠, 화이트. 자, 흰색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넣어주면서 너무 당기면 아무래도 잭에서 분리가 돼서 탈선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면서 넣으면서 당기고 넣으면서 당기고 안전하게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넘어갈 때는 조심해서 부드럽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모터까지 분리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모터 4개를 분리시켜줘야 합니다. 자, 분리시킬 때는 이 색깔 여기도 레드라고 써있죠? 여기 top red, 그 다음에 이 레드와 top을 잘 보시고, 자, 이 top과 레드가 있죠? 이 부분을 보시면서 제거를 하는데, 요거를 제거할 때는 자세가 되게 중요해요. 여기가 레드인데 자, 블랙이가 있죠? 교육생이 좀 잘못 조립을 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 피스는 스텝 모터 피스 전용 피스이기 때문에 별도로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풀어주시고, 딱 이 자세로 해야 아주 편안하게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부드럽게 모터를 당기시면 밑으로 모터를 떨어뜨리고요. 자, 다시 아래쪽으로 가서 천천히 돌려서 아래쪽에도 역시 같은 자세로. 자, 여기는 레드, 여긴 잘 되어 있네요. 자, 레드, 이쪽 레드죠? 여기 bottom, 여기 바닥이라는 뜻입니다. 레드. 자, 해주고요. 자, 모터까지 다 분리가 상태고요. 이 상태로 물 세척을, 고압 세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분리가 다 끝났습니다. 자, 이상으로 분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